네, 고수들의 거래를 추적하는 시간이죠. 투자 상위 1%는 지금입니다. 오늘도 10시의 남자 제인씨 투자자문 소재민 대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말 역사적인 날입니다. 5000P 돌파를 했는데요. 그런데 정말 빠르게 상승폭을 좀 줄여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좀 바랬던 게 그동안 소외됐던 주식들이 다시금 날개를 펴지 않겠냐였는데 다행히 코스닥 쪽에서 좀 종목들이 반등해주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주 초반부터 막 2차 전지 쪽 많이 얘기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네.
2차 전지가 올라가고 코스닥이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 중소형주 쪽으로 돈이 흩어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드렸죠.
네.
사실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막 코스닥 5,000, 코스피 5,000 넘어갔다 막 이렇게 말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코스피 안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얘네들 말고는 뭔가 일반적인 종목들 같은 경우가 지수만큼의 상승폭 보여준 종목 거의 없거든요.
네.
실질적으로 4150에서 4200부터 5000포인트까지 올라오는 동안 코스피 안에서 상승 종목 숫자보다 하락 종목 숫자가 많았던 게 대부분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드디어 코스피 5000 찍었다, 6000 가자, 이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건 건강한 상승이잖아요.
맞아요.
뭔가 전부 다 사이좋게 올라가는 그런 상승. 이제 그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선 우리가 어떤 신호를 놓치면 안 되는지 이런 것들 위주로 시장을 봐야 됩니다. 그냥 지수 올라간다고 좋다 하는 게 아니라 시장 안에 숨겨진 본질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예.
자, 중요한 건 코스피 쪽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이게 지금 과열 구간이다라고 했잖아요. 고평가는 아니지만. 그럼 이 과열을 풀어내기 위해선 투매 아니면 횡보가 나와야 되는데 횡보가 나오기 위해선 코스닥이 올라가야 된다. 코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2차 전지나 제약바이오 얘네 둘의 힘이 필요하다. 근데 지금 제약바이오가 좀 아프니까 2차 전지 쪽이 매력 있다. 뭐 이런 얘기들 제가 이번 주 저번 주부터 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인 것 같은데 오늘 보더라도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가 965포인트인가요?
네.
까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코스닥 같은 경우가 980포인트 위로 넘어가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코스피 자금이 좀 빠르게 코스닥 쪽으로 흡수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코스피의 과열을 풀어내는 동안 코스닥이 코스피와 키를 맞추기 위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중소형주라던가 소외됐던 종목들 순환매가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볼 건, 이번 주에 코스닥이 한 975포인트 위냐 아래냐, 위라고 한다면 이제 소외받았던 종목군들 봐야 되는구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미리 생각해 놓고 투자를 해야지 그냥 당장 오늘 올라가는 거 따라잡기만 하는 매매를 하면 이제 수익 날 땐 잘 나다가 한 번 물리면 윗꼬리에 바로 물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주의하시면서 코스닥 985포인트, 980포인트, 85포인트 요 정도 위로 올라가는 거 좀 체크하시면서 중소형주 눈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꾸준히 말씀드렸던 2차 전지주들 오늘 달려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잠시 뒤에 종목들 보면서 자세한 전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러한 시간 지금 초고수들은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고 있을지 매수 상위 10가지 종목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로봇주들 올라와 있고요. 현대차 관련한 기업들의 주가도 좀 올라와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로봇주가 상승 동력을 세게 받아주고 있다가 약간 상승폭을 줄여내고 있습니다. 4위에 하이젠 R&M 그리고 9위에 에브리봇 올라와 있습니다. 에브리봇은 그래도 주가 강세를 이어가주는 모습이죠. 두 자릿수 상승세 그려내주고 있고요. 작년 초 대비해서 주가 2배 넘게 올라주고 있는 삼성전기, 내일 실적을 냅니다. 4년 만에 가장 우수한 실적 낼 걸로 보입니다. MLCC 그리고 FCBGA가 실적을 견인할 거다라는 지금 그런 평가들이 나오면서요. 주가 올라주고 있고요. 현대건설도 주가 꾸준하게 우상향해줬던 종목이죠. 최근에 원자력 발전이 부상하면서 건설 테마 ETF도 함께 조명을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관련해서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현대차그룹주가 장 초반에 달려줬었는데 약간의 상승폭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현대차 올라와 있고요. 현대글로비스 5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5%대 강세 연출해주고 있고 6위에 HL만도 올라와주고 있고요. 8위에 기아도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조용한 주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체크해 보셨고요. 오늘은 역시나 2차 전지 안 볼 수가 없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까지 꾸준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삼성 SDI가 사실 목표가를 터치를 했고요. 지금 중기적으로 볼 때는 한 37만 원까지 열어두라라고 하셨는데 37만 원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37만 원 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넘었습니다.
넘었습니까? 역사적인 날이네요, 정말.
<laughs> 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삼성 SDI 같은 경우는 한 37만 원 정도 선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이 자리가 이제 저항이거든요. 그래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제 아마 방송에서 많이들 나올 거예요.
아하. 네.
근데 삼성 SDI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했던 시점이 삼성 SDI가 지금 이 추세선 돌파 시도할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남겨드렸잖아요.
네. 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굉장히 쉼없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제가 생각했던 삼성 SDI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중기 목표가가 사실은 37만 원 정도 라인이어서 한 이 정도면 다음 달 정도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도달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 자리가 저항이에요. 그래서 삼성 SDI를 지금 제 영상이라던가 글을 보고 이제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구간에서 일부는 파시는 게 좋아요. 지금 다른 사람들은 현시에 막 따라잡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주식은 오를 때 파는 거고요.
네.
떨어질 때 올라가기 전에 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이 지금 매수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해서 더 가겠지라는 생각보다는 우리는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현 구간이 저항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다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일부는 줄이는 게 맞아요. 일부는 줄이시고 남은 거 가지고는 만약에 주봉상 삼성 SDI가 이 480선 위로 38만 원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다음번에는 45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어허.
그래서 삼성 SDI를 지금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사실 지금 따라잡는 게 아니라 38만 원 위에 안착하는 걸 보고 따라잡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10,000원 좀 더 비싸게 사더라도 이 위에 확실하게 안착한 거 보고 따라잡는 게 맞는 거고요.
네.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현 구간에서 일부를 팔고 남은 수량 가지고 안착 여부를 확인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눌림을 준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런 눌림목을 공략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삼성 SDI가 그 자리를 돌파 못하고 눌림을 준다? 제가 그 절반의 법칙 급격한 상승의 절반 기억하시죠?
네.
최근에 급격한 상승의 절반 정도 선인 자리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삼성 SDI가 만약에 눌림을 준다. 뭐 이렇게 바로 내려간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오르락 오르락 등락을 보이면서 눌림을 주면 33만 원 정도까지 한번 눌렸다가 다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신규 진입 대기자분들은 이 자리를 그냥 마냥 기다리기보다는 한 35만 원 선부터 33만 원 선까지 이 구간에서 내가 신규 진입하거나 다시 재진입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아까 말했지만 38만 원 안착하고 들어가던가 아니면 35만 원부터 32만 원 사이 구간을 노리시던가 이렇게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가 이제 985포인트를 넘어서면 그때부터는 코스피가 코스닥 자금으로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코스닥의 대표 섹터인 2차 전지는 더 멀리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로봇이라던가 2차 전지는 로봇 쪽하고 연결 수도 있는 게 결국 로봇에 들어가는 거는 기름 넣지 않을 거다, 배터리 넣을 거다.
네.
그러니까 전고체 쪽을 봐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네, 뭐 기억하시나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한농화성 가고 그다음에 CIS 간다.
네. 네.
뭐 이런 돈의 흐름도 말씀드렸죠. 아마 오늘 시장 보면 걔네들 거진 다 많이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뉴스 때문에 올라간다고 많이들 생각하시겠지만 지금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뉴스가 나오기 전에 저는 이런 뉴스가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즉 뉴스 때문에 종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환경이 되면 뉴스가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 보고 종목 사는 거 이런 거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삼성 SDI 말씀해주신 중기 목표가에 정말 빠르게 도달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반의 법칙에 의해서 약간은 조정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유의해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려드린 지지선 라인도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이러한 시장에서 고수들은 지금 어떤 종목을 팔고 있을까요? 다음으로는 순매도 종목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순매도 상위에는요, 역시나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주들도 함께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대한전선도 함께 올라와 있죠. 지금 초고압 케이블 매출 인식 그리고 수주에 대한 모멘텀과 함께 5%대 상승 주고 있는 대한전선이고요. 5위에는 셀트리온이 오랜만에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먹거리로 CDMO를 낙점하고 사업 확대에 본격적인 시동을 건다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셀트리온이 최대 연매출 그리고 최대 영업이익을 돌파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날개를 달아줄 걸로 보이고 있고요. 6위 알테오젠까지 제약바이오주들 함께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는 숨고르기를 좀 진행해주는 모습이고요. 두산도 포착이 되고 있어요. 두산은 엔비디아 향 매출에 힘입어서 영업이익 2조 원 고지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physical AI 프로젝트에도 협력하고 있는데요. 7위에 올라온 두산 지주사가 오늘은 8%대 주가 강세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 두산 테스나도 함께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2%대 오름폭 연출해주고 있고요. 10위에 올라와 있는 레이크 머티리얼즈 오늘 주가가 22% 넘는 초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태양광 그리고 LED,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영위하는 기업이죠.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주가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 중에서는요, 저희가 셀트리온을 안 짚어볼 수가 없습니다. 대표님께서 항상 제발 뭐 볼지 모른다면 셀트를 봐라 라고 하셨는데요. 그 이후에 좀 올라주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약간 제약바이오가 주춤하면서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데 셀트리온은 지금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면 좋을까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사실 내일이 굉장히 좀 중요한 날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내일이요? 아, 금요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금요일이라서 중요하다기보다는 오늘 이제 그 개인 소비 지출, 미국의 이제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자, 여기에 따라서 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거나 축소될 수 있겠죠.
아, 네. 아하. 네네.
제가 제약바이오가 지금 눌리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미국하고 유럽하고 싸우면 경기가 안 좋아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우리는 실적 관련주를 좀 봐야 돼. 화장품 뭐 이런 거 실적 탄탄하겠지?
네.
이러면서 화장품 쪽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제약바이오는 지금 실적이 좋은 섹터는 아니잖아요. 제약바이오는 섹터 자체가. 자, 그러면 또 제약바이오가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을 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최근에 국제 수익률 급등했다라는 이유로 금리 인하 가능성 축소, 이걸로 제약바이오가 또 두드러 맞은 건데, 오늘 만약에 이제 경제지표에서 개인 소비 지출이 좀 긍정적으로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소폭 상승할 수 있겠죠.
네.
그렇다라고 하면 제약바이오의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내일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제 일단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는 실적이 나쁘다? 아니요, 셀트리온은 엄청 실적 탄탄합니다.
네.
계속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눌림을 주고 있는 건 사실 애초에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갈 만한 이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 조정을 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하는 아까 상승에 얼마 반납한다 그랬죠?
절반이요.
그렇죠. 그럼 셀트리온 차트 볼까요? 자, 여러분들은 그냥 올라가면 계속 좋은 줄 알고 그냥 막 사요. 근데 셀트리온 보면 급격한 상승에 지금 얼마 빠졌죠?
절반 빠졌네요.
딱 절반 빠진 거예요. 그럼 셀트리온은 지금 들어가야 하는 자리인 거예요.
오.
여기서부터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뒤에 받쳐주고 있는 거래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 겁먹지 않고 그냥 맘 편하게 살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 셀트리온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이런 상승의 절반 조정 기다렸다, 이런 구간에서 신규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주봉상 박스권을 어마어마하게 길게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네.
따라서 19만 5천 원을 금요일 종가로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상승 흐름 지속해서 유지될 수 있으니까 셀트리온 지금 사람들이 많이 팔고 있다라고 해서 겁먹기보다는 저라면 해당 종목 19만 5천 원까지 나눠서 한번 매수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밤 9시 이후에 나올 개인 소비 지출 이 지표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될지, 이에 따라 제약 바이오주들 향방이 어떻게 될지 변곡점이 될 것 같은데요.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는요. 초고수들이 지금 5거래일 동안 매수하고 있는 종목도 보셔야겠죠. 주간 순매수 종목들 보겠습니다. 네, 삼양식품 여전히 올라와 있고요. 코리아써키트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코리아써키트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기업이죠. 최근에 시설 투자를 결정했다라고 공시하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최첨단 패키징의 시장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생산 설비를 증설한다라고 하고요. 이에 따라서 주가 상승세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좀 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4위에 보로노이, 그리고 리비스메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모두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어제부터 바이오 섹터 꽤 거칠게 흔들렸습니다. 낙폭도 체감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보로노이 오늘장 2%대 낙폭 그려가고 있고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그리고 리브스메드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다가 다시금 반등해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업체 신규 상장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5위에 대한전선 포착이 되고 있고요. 7위 SK하이닉스 다시 또 반등을 해주고 있죠. 강하게 올라와 주면서 2, 3% 내외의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요, 저희 네이버 한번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가시권에 들면서 조금 상승세 탄력받고 있다라는 그런 평가들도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이버도 오늘 좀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좀 앞으로 긍정적으로 봐도 괜찮을까요?
이것도 사실 뭐 국가대표 AI에 뭐 1차에 탈락했다 이러면서 빠졌을 때 제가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추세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그러니까 저는 제일 답답한 게 돈의 뉴스 때문에 종목이 등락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차트 흐름과 돈의 흐름상에 맞춰서 뉴스가 등장을 하는 거거든요.
아하. 네. 네.
그러니까 이 뉴스가 있는데 잘 가지 않을까요가 아니라 이제 갈 때 되면, 그러니까 갈 상황이 아니면 그 뉴스가 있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네. 뉴스가 따라온다. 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돈의 흐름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약간 시장 상황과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이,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 좀 중요한 건데 네이버 같은 경우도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최근에 투자를 했다가 아 이거 어떻게 대응하지 좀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네이버는 지금 이런 느낌으로 애초에 우하향을 만들고 있었어요.
네.
우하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었죠. 자, 근데 이 자리에서 이제 이 자리를 돌파했으면 이제 이 우하향 추세를 벗어나는 상승을 보였겠죠.
네.
근데 이 자리를 돌파할 만한 이슈가 딱히 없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AI 뭐 실패, 1차에서 떨어졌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추세선 상단에서 그냥 무너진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더 밀리면 22만 원까지도 밀릴 수 있었겠지만 일봉상 240 지지선을 이탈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 자리 딛고 지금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네.
자, 그러면 다르게 말하면 급격한 상승의 절반 정도 조정 줬다 지금 네이버 반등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자리에서 네이버가 반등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추세선 상단인 25만 5천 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예.
그럼 내가 네이버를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면 25만 5천 원에서 손실이든 수익이든 일부는 줄이고 보는 거예요. 일부는 줄이고 이 자리 돌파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는 하락 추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남은 수량 갖고 수익을 극대화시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봉 차트로는 네이버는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놓으시면 생각보다 되게 쉬운 종목이고요. 그냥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이슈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이 흐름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봉 차트로 봤을 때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의 박스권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카카오랑 네이버랑 결을 되게 비슷하게 가지고 가는데 박스권 상단 자리는 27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 25만 5, 아까 제가 말했던 일봉상 추세선 상단 자리가 한 25만 원에서 25만 5천 원이라고 했으니까 25만 5천 원이 단기 목표가가 되는 거고 두 번째 목표가는 박스권 상단 자리인 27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이버가 27만 원을 돌파했다? 그때부터는 네이버는 이제 지지선 잡고 쭉 끌고 가는 종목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를 투자 중인 분들은 너무 뉴스에 의존하기보단 아까 말한 일봉 차트와 이 주봉 차트, 박스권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이 종목도 진짜 쉽게 수익 쌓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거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이버는 그 절반의 법칙에 따라서 약간의 눌림목이 나오긴 했지만 상승 돌파를 해준다면 역시나 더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추이를 좀 면밀하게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대한 전략 세워드렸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순매도 종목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으로 매도하고 있는 종목들은요. 네, 삼성전자 올라와 있고요. LG전자도 그 뒤에 나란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로봇주들도 좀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삼성전자는 좀 올라주고 있지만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다가 현재는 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LG전자는 좀 힘이 없고요. 이 삼전닉스가 올라주면서 반도체 장비주인 심텍도 4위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TP를 올리자는 리포트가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중장기 성장 방향성 유효하다라는 분석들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로봇주들이 동반 상승하다가 지금 다 같이 약간 힘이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6위에 이름을 올린 로보티즈, 7위에 사면, 그리고 9위에 스맥까지 급등하다가 지금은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8위에 더존비즈온 올라와 있고요. 자, 이 중에서는요, 저희가 제약바이오를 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 텐데 어제 낙폭이 정말 깊었었던 알테오젠 올라와 있고요. D&D 파마텍, 올릭스까지 보합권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D&D를 짚어주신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셀트리온과 좀 비슷하게 지금 봐야 하는 D&D 파마텍이겠죠?
조금 느낌이 달라요. 제가 셀트리온을 좋게 보는 건 실적이 뒷받침되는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조정을 주더라도 셀트리온도 빠질 수는 있겠죠.
오, 왜요? 네. 그쵸.
하지만 그 낙폭이 제한적이고 횡보 기간이 횡보로서 이 과열을 풀어낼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일반적으로 상승폭이 되게 컸던 중소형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컸던 만큼 아까 절반만 조정을 준다 그래도 아래로 진짜 많이 빠질 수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네.
일단 D&D 파마텍 같은 경우도 일단 절대 깨면 안 될 자리를 깨진 게 맞아요. 그래서 좀 경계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은 야, 이거를 기회 삼아서 지금 내가 계속 사서 모아야 되나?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다들 불장인데 지금이라도 제약바이오 던져버리고 딴 쪽으로 옮겨야 되나?
네.
뭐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고민이 많아져요.
그렇죠. 제약바이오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게 만약에 코스닥 985포인트 정도 온다고 치죠.
네.
그러면은 이 자리를 돌파를 이 자리까지 끌어올리는 건 2차 전지 갖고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근데 그 위로 올라가서 코스닥이 과열 국면으로 돼서 코스피의 자금을 많이 빨아들이기 위해서는 제약바이오가 발목을 잡으면 안 돼요. 최소한. 발목은 잡으면 안 되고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수급이 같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코스닥의 메인 섹터인 2차전자 제약바이오가 누구 한 놈이 강하게 움직이더라도 한 놈은 방해는 하면 안 되고 따라서는 움직여줘야 됩니다.
네.
그런 관점으로 쳤을 때 제약바이오 섹터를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코스닥 지수가 980포인트에서 85포인트 그 정도 선 왔을 때부터 제약바이오에 수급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돈의 흐름이에요. 그냥 단순히 뭔가 뉴스가 있다, 기술 수천한다던데 이런 걸로 보는 게 아니라 돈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먼저 만들어져야 뉴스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제약바이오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내가 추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떨어지는 족족 추매를 한다기보다는 아예 코스닥 추세선 하단부에서까지 기다리던가 아니면 코스닥 980이나 985포인트까지 가서 아, 이제는 제약바이오에 힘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그 시점, 그 분위기가 만들어졌을 때 제약바이오에 좀 더 넣는다.
네.
이렇게 좀 먼저 틀을 잡고 그 다음에 종목을 보는 거예요. 그냥 종목 하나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자, 일단 D&D 파마텍 같은 경우는 내일 일단 무조건 반등이 나와줘야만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정 고점 돌파 못하고 지금 중간 라인, 이 단기 이 바닥권이라고 생각했던 라인까지 이탈했기 때문에 D&D 파마텍 같은 경우는 내일 무조건 반등이 나와야만 하고 만약에 내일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일단은 낙폭이 정말 심하면 121선까지도 갈 수 있고 이 종목 월봉 차트 보면 아까 여러분들 제가 급격한 상승의 절반까지 조정 주면 어디라고 했죠?
아하. 네. 예. 오.
네, 54,000원이에요. 그럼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D&D 파마텍 주주분들이 저 자식 뭘 알지도 못하면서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네. 예.
근데 제가 지금 이 자리를 바로 간다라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갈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 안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갈 가능성이 있다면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는 있는 거예요.
그쵸.
내가 좋다 좋다 생각해서 그냥 계속 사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 난 지금 여기서 월봉상 5일선 지켰으니까 여기서 한번 살 거고 아, 심하면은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겠는데 근데 나는 이 회사를 믿어 한다면 여기까지 밀릴 걸 염두한 분할 매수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아니면 이제 코스닥이 980포인트 위로 올라가기를 기도해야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이제 힘을 내서 60일선을 만약에 다음 주 한 월요일, 화요일 안에 회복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좀 크게 박스권을 그으면서 피로도를 풀어낼 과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만약에 해당 종목이 88,000원 위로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97,000원이나 98,000원까지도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물려 계신 분들은 그 정도 선으로 평단을 유지하는 게 좀 관건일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 왔을 때 더 욕심부리기보다는 어느 정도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D 파마텍에 대해서 정말 자세한 전략 세워주셨습니다. 내일이 제약바이오 섹터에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될 날이기 때문에요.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우리 서 대표님의 top pick을 들어보는 시간인데 사실 뭐 삼성 SDI로 일주일 만에 좀 큰 수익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종목도 기대가 되거든요. 오늘은 어떤 섹터, 어떤 종목을 좀 볼까요?
2차 전지죠. 제가 최근에 삼성 SDI랑 같이 말했던 종목이죠.
네.
포스코홀딩스거든요.
대장주를 보자.
그쵸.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사실 포스코 그룹주 자체가 약간 2차 전지 색이 많이 묻어가지고 2차 전지 이슈 있을 때 좀 움직이는데 포스코홀딩스는 철강 쪽도 강하죠.
네. 맞아요. 네.
원래 철강 <laughs> 기업인데 자, 근데 리튬 광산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수익이 2026년부터 본격화될 것이다라는 기대감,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철강 산업. 결국 철강이라는 건 스페이스X라던가 마스가 프로젝트 이런 것들에 다 활용이 되기 때문에 철강 수요가 올라가면 당연히 가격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네.
그래서 이번에 포스코 그룹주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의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상법 개정안의 기대감 이런 것들 생각하면 또 지주사에 대한 매력도 존재하겠죠.
네.
그런 관점에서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와봤고요. 사실 아침보다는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자, 일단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했던 게 금요일 종가로 이 종목이 34만 원 위로만 있으면 된다. 막 뭐 이런 얘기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면 2차전지 그때부터다 막 이런 얘기했는데 지금 일단 내일 갑자기 말도 안 되는 투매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럼 제일 확실한 건 일단 내일 보고 사는 게 제일 좋긴 하겠죠.
예.
근데 현 구간부터 내일까지 한 두 번 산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상 241선 이 자리 지금 1년 반 만에 겨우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38만 원 정도 선까지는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32만 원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하시고 31만 5천 원 이탈했을 땐 다시 또 안쪽 박스권에서 좀 지지부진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때는 좀 비중을 줄여놓고 그다음에 제가 대응 방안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거 제가 계속 이제 현재가라고 적어놓기는 해요. 그냥 제가 항상 말하는 게 그냥 대충 사요 이거거든요.
네. 네.
왜냐면 대충 사라는 게 그냥 아무 때나 왕창 사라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뭐 32만 원, 32만 5천 원까지 나눠 사세요라는 의미예요. 근데 일단 첫 진입은 그냥 대충 하시라는 의미.
네.
그러니까 그냥 한 번에 다 사놓고 빠지는데 어떡하죠 이러지 말고 방송 제대로 듣고 따라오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쌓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좋습니다. 삼성 SDI 이어서 포스코홀딩스까지 2차전지 대장주를 좀 모두 짚어주셨습니다. 과연 포스코홀딩스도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튜브 채팅창에 항상 대표님의 팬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정말 뉴스가 나오기 전에 짚어주시는 찐 전문가다라고 하십니다. 우리 찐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어디로 갈까요?
네, 아래 QR코드 오시면 되고요.
네.
사실 원래 자랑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써야 되는데 이런 QR코드 홍보 막 하잖아요.
제가 해드릴게요. 네.
근데 저 그거 도저히 못 하겠거든요.
네. 아, 예.
그냥 근데 어차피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얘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게 뭔가 다르구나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팬이 많고 방송에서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이유가 있겠죠. 그럼 뭐 들어와서 보시면 또 주식 교육부터 시장 흐름 엄청 꼼꼼하게 잡아드리니까 뭐 큰 도움 받아가실 겁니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투자 인사이트 궁금하신 분들 아래 QR코드 타고 들어가시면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 시간 제인씨 투자자문 소재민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